보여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숫자에 대한 논의가 아니라 역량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말을 했거든요.
역량. 네네.
대중 압박에 한국도 동참하라. 전시작전 통제권 같은 경우도 미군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한국군은 아직 준비가 덜 됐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건 오히려 우리한테 더 이득입니다.
관련된 질문은 좀 추가적으로 드려본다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러시아뿐만 아니라 러시아산 석유를 수입하는 인도의 25% 추가 관세를 이제 부과하면서 2차 제재 수위를 높였는데 이 조치는 이 미러 외교와 별개로 유지하겠다라고 이제 밝히기도 했거든요. 그렇다면 이런 액션은 좀 정말 실제로 그 러시아산 원유를 수입하는 뭐 인도라든지 그 대상 국가들 어떻게 보면 중립국이라고 하겠죠.
예.
그런 쪽에 정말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저는 이건 뭐 시범 케이스라고 보고요. 만약에 중국에 다시 또 여기 25%를 매긴다고 하면 그건 또 본인들의 협상력을 높이기 위해서 하는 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이게 저는 생각보다는 25%가 높지 않다고 말씀드리냐면요. 원래 이게 미 상원 하원에서 러시아산 원유를 사는 제3의 국가들, 그러니까 그런 국가들의 2차 제재를 할 때 미 상하원에서 초당적으로 법안을 마련할 때 관세가 얼마인지 아세요?
몰라요.
당시에 500%를 매기겠다고 했습니다.
500%요.
예. 그러니까 진짜 징벌적으로 매기겠다고 한 겁니다.
이 정도 매겨야지 효과가 있다.
그 정도 매겨야 러시아 애들도 쫄고 다른 나라도 쫀다라고 해서 그 린지 그레이엄 상원 의원이라고 그 공화당의 상원 의원인데 트럼프 대통령과 가장 가까운 상원 의원입니다. 그 사람들이 상원에서 그 법안을 거의 다 만들어서 민주당도 동의하고 해서 만들어가지고 그 법안을 내려고 했어요. 그때 백악관에서 전화를 합니다. 제재는 대통령의 고유 권한으로 놔뒀으면 좋겠다. 대통령이 할 수 있게 법안을 만들 때 대통령이 결정할 수 있도록 해달라라고 한 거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트럼프나 뭐 이런 사람들이 말한 게 뭐냐? 100%를 부과하겠다 그랬습니다. 500에서 100으로 내려온 것도 적잖아요. 그래도 그 정도면 어마어마한데 실제로 시범 케이스로 때린 인도의 25%가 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보면 또 그 제가 말씀드리지만 트럼프는 판을 깨지 않는 사람이다라는 게 또 어느 정도 드러나는 거고요. 그걸로 인해서 금융시장이나 자신이 주가를 올렸다라는 어떤 자신이 자랑할 수 있는 것에 어떤 해가 가지는 거를 극도로 피한다라는 게 저는 여기서도 드러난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럼 이 25%를 다른 나라에 매겼을 때는 저는 뭐 이게 어마어마하게 극단적인 처음에 이제 중국에 대해서 막 100몇십 프로까지 갔을 때 145%까지 갔나요? 그때 같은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상황도 어떤 최소화할 수 있고 그리고 지금 예전과 달리 유가가 많이 낮아졌습니다.
많이 낮았죠.
60달러대 중반이고요.
네. 네.
관세 부담이 또 과거처럼 또 그렇게 크지는 않을 거다라는 그런 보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우리가 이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잘 봐야 되겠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 같이 이걸로 인해 가지고 각 나라들이 막 러시아와 완전히 관계를 끊을까? 이건 저는 조금 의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실제로 미국이 그렇다고 또 다 관세를 부과할까? 또 의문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떻게 될지. 그리고 물론 뭐 트럼프 대통령은 워낙 그 자신의 본능에 의존해서 이걸 하는 사람이니까 아, 정말 푸틴 안 되겠다. 이번에 뭐 알래스카에서 협상한다고 난 다음에도 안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강하게 나갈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면 뭐 한 이 정도 선에서 어떻게 좀 타협하는 선으로 가거나 아니면 좀 시범 케이스를 몇 개 더 잡는 선에서 좀 어떤 해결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이제 뭐 정리를 해보면은 좀 강하게 나가는 오히려 이제 그런 국가들한테는 세게 못하고 좀 <laughs> 순순히 말을 잘 듣는 국가들을 어떻게 본다면 최대한 좀 활용을 해서 미국의 부를 축적시킨다, 좀 그런 전략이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아, 그 뭐 안타깝게도 좀 그런 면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실질적으로 관세 부담이 가장 많이 늘어난 나라를 따져보면 한국이 가장 많이 늘어난 축에 속한다고 하더라고요. 오히려 일본보다도 더. 왜냐하면 일본은 기존에 한 2.5% 관세를 부과받고 있었고 한국은 FTA로 제로 수준이었고요. 미국이 FTA를 맺은 나라에게 관세를 부과한 것 중에는 한국이 또 가장 <laughs> 높은 수준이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떻게 생각한다면 그 동맹이고 미국의 말을 잘 들어온 나라들한테 트럼프 대통령이 오히려 좀 협상의 레버리지도 본인 그게 더 크니까요. 또 그래서 좀 안타깝지만 좀 그런 면이 있는 게 아닌가 또 싶습니다. 그런 비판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주한미군 얘기 좀 해보겠는데 지난 6월 말 워싱턴 포스트 등 미국 일부 언론은 트럼프 행정부 내에서 주한미군 감축 가능성이 검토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도를 했어요. 당시에는 뭐 재정 절감과 글로벌 병력 재배치 논의가 맞물려서 한반도에서 일부 병력을 뺄 수 있다, 이런 전망도 나왔는데, 근데 최근에는 미 국방부 고위 관계자가 주한미군 감축 계획은 없다라고 선을 긋기도 했고, 오히려 한미 연합훈련 확대와 전략자산 순환 배치 강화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 방향이 바뀌게 된 배경은 무엇일까요?
아, 저는요. 당시 요거 있을 때 달란트 투자 나왔어도 한번 그 말씀을 드린 적인데 제가 트럼프 대통령 일기 때 언론사 특파원으로 미국에 한 4년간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때 되면 미국은 한국과 어떤 중요한 뭔가가 있을 때 평소에 제가 아무리 이메일을 보내도 답도 안 하던 고위 관료들이 먼저 보내는 때가 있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너 혹시 뭐 궁금한 거 없니? 이렇게. 그리고 뭐 인터뷰 필요하지 않니? 저는 그때 또 요 말씀을 드렸는데 그 월스트리트 저널이나 이런 데서 이런 기사를 그 타이밍에 쓰는 거는요, 미국 정부의 필요에 의해서 썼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충분히 제가 느낀 미국이라면 충분히 그런 식으로 활용을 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 이제 감축 계획이 없다라고 한 건 이건 뭐 공식적인 거고, 그렇지만 물밑에서 이런 게 있으니 너희들 어떻게 할래? 라는 걸 한번 저는 보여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4,500명을 보여준 거라고 생각하고요. 실제로 이제 그런 모습이 어떻게 이제 그 워딩들로 나타나느냐 보면, 물론 그 미국 국방부 고위 관계자가 주한미군 감축 계획은 없다라고 했고, 미국의 국방수권법이나 이런 데도 28,500명 해야 되고, 뭐 바뀔 때 바꾸는데 예산을 쓰면 왜 이게 바꾸는 게 우리의 안보에 도움이 되는지를 증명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부대 조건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런데 제이비어 브런슨 주한미군 사령관이요, 최근에 이제 며칠 전에 지난 8일입니다. 그러니까 한미동맹 현대화와 주한미군 숫자 조정에 대해서 그러니까 주한미군 사령관이 숫자에 대한 논의가 아니라 역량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말을 했거든요.
굉장히. 네네.
그러니까 무슨 양이 그렇게 중요하냐. 그냥 양이 숫자가 아니다. 진짜 질이 중요한 거야. 라고 이제 주한미군 사령관도 뭐 어떻게 생각하면 이게 굉장히 원론적인 말이긴 합니다만 그렇게 말을 할 정도가 한국 기자들 앞에서 이게 얼마나 민감한 문제인지 한국에서 정치적으로도 민감한 문제인지 알만한 주한미군 사령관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잖아요. 이런 걸 보면 그 물밑에서는 주한미군을 어떻게 활용하고 해야 되는지를 뭐 이건 아주 오래된 얘기입니다만 또 점점 더 가속도가 붙어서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미국의 세계 전략에 따라서 주한미군도 운용돼야 된다라는 걸 점점 명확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한 미국의 세계 전략은 당연히 중국에 대한 압박 전략과 미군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운영해서, 미국도 이제 한정돼 있으니까요. 이 미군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운영해서 세계 전략에 맞춰 나가는지를 생각하는 데 대해서 더 이제 미국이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라는 취지로 저희가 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단순히 이게 병력이 늘고 축소되고 그런 문제를 떠나서 이게 대중국 압박 차원에서 결과적으로는 이 주한미군뿐만 아니라 이 미군 전 세계 곳곳에 퍼져 있는 미군 기지 그런 간의 드라마틱한 변화 이런 것들이 차츰차츰 진행이 될 것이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나라의 주한미군도 좀 속성도 결정이 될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건가요, 그러면?
그렇죠. 그리고 뭐 더 민감하게 또 따져보면 대만에서 어떤 일이 났을 때 거기 병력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주한미군을 빼서 보내고, 그러면 주한미군을 빼서 보낼 때 한국에서 뭐라고 하지 않을까라는 이런 거에 대한 이제 모든 걸 이제 협의해 나가겠다는 거죠. 그게 대중 압박에 한국도 동참하라. 그 단순히 숫자 문제가 아니고요. 그런 것까지 다 들어가 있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후보 시절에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를 공약으로 내건 바 있습니다. 안규백 국방부 장관 역시 이재명 대통령 임기 내 전작권 전환을 목표로 추진하겠다라고 밝힌 바가 있는데, 만약에 이런 것들이 좀 가시화된다라고 한다면은 이 미국에서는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지, 주한미군에 받을 영향 이런 건 어떻게 있을까요?
전시작전권 통제권 환수에 대한 얘기는 아주 오래된 얘기고요. 뭐 우리가 계속 그 진보 정권에서는 환수해야 된다, 보수 정권에서는 시간을 두자, 뭐 이런 식으로 정권에 따라서 좀 바뀌기도 합니다. 이념적 성향에 따라서도 다르고 이게 근데요, 우리가 좀 현실적으로 아주 현실적으로 돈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면요. 주한미군이 한국에 있는 게 우리가 돈으로 도움이 될까요? 없는 게 돈으로 도움이 될까요? 저는 주둔하고 있는 게 경제적으로는 훨씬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이념을 따져놓고 득실로만 생각을 해봤을 때요. 그러면 전시작전권을 환수했을 때 돈으로 따지면 어떨까요? 제 생각에는 뭐 이건 뭐 모두가 거의 동의하겠지만 이 전시작전권을 환수할 때 드는 돈은 아마 한국이 더 많이 부담을 해야 될 겁니다. 왜냐, 창고에 더 많은 무기를 쌓아놔야 하고요. 그리고 미국과 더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우리가 더 갖춰야 될 것들이 훨씬 많아지죠. 안 그러면 미국의 무기로 우리가 퉁칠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이 없어지는 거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의 뜻은 우리가 전시작전권 환수라는 말의 뜻은 우리가 국방비를 얼마나 낼 것이며 우리 국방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책임질 것인가에 대한 아주 단계적인 긴 프로젝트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단순히 이 시점만을 말하는 게 아니거든요. 시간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그런 게 완료됐을 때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2014년도에 서로 그렇게 합의가 되어 있습니다. 2014년도에 할 때도 조건 기반 접근 방식이라고 하는 건데요. 군의 핵심 방어 능력 확보와 안보 환경이 안정될 경우에 그 환수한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전투 수행 능력, 정보 지휘 통제 역량 같은 실질적인 준비 수준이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건데 이 준비 수준을 한국은 다 되어 있다. 미국은 아직 안 된 것 같다라고 뭐 말할 것 같은데 실제로 뭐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계속 전시작전권 가져가세요 라는 입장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왜냐? 그러면 한국이 돈을 더 많이 쓰니까요. 그렇지만 미군 수뇌부의 입장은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금방 말한 것처럼 브런슨 주한미군 사령관도요. 전시작전 통제권 같은 경우도 이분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 상황을 더 안전하게 만든다면 변화를 향해 움직이는 일을 주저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한 말이 자신들의 속내가 나옵니다. 전작권 전환을 빠르게 앞당기기 위해 지름길을 택한다면 한반도 전력의 준비태세를 위태롭게 할 수 있다라고 말하거든요. 아까 말한 것처럼 미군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한국군은 아직 준비가 덜 됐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건 오히려 사실 우리 입장에서 보면 좀 돈은 덜 쓰는 겁니다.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요. 미군들이 군인들의 입장으로 봤을 때 한국군은 아직 조금 뭐 실전 경험도 적고 그리고 이제 점점 이제 군 복무 기간도 줄어들고 하면서 숙련도도 낮아지고 이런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좀 적다고 생각하는 거고 사실은 반대한다는 말을 좀 우아하게 한 거죠. 우아하게 한 거라서 미국의 입장은 그럴 겁니다. 돈으로 봤을 때는 뭐 가져가세요. 우리한테 더 이득입니다. 그렇지만 한국군의 역량이 진짜 그 정도로 됐는지에 대해서는 미국은 약간은 아직 의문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앞서서 이 미국의 이 전략 자산 재배치 관점에서 한반도의 뭐 주한미군 뭐 병력을 늘릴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고 아무튼 간에 이 대중 압박을 위해서는 결과적으로 미군한테 자율성이 있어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예.
만약에 우리가 이제 전작권을 가져가 버리면은 사실 유사시에 뭐 대한전쟁이 발생했을 때 미국이 지원 갔을 때 주한미군을 자유롭게 뺄 수도 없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런 측면에서 사실 또 주한미군이라든지 그런 미국의 국방부의 입장에서는 잘 안 넘겨주려고 할 것 같기도 한데 이거 어떻게 보세요?
아, 제가 그래서 그 트럼프 1기 때 뭐 싱크탱크의 되게 유명한 분한테 실제로 그런 질문을 한번 사석에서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 전작권을 가져가면 그런 문제도 있을 거고 미국이 더 불편하지 않을까요? 라고 하니까 실제로 전쟁이 만약에 그런 상황까지 난다면요. 미국이 그런 거 저런 거 따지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아, 무조건 참전해라. <laughs>
<laughs> 실제로 그럴 거 아니에요. 우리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 상황에서. 전투가 지금 치열한 중국과 대만의 전투가 벌어지고 있고 모든 가용 병력을 넣어야 되는데 한국에서 반대한다고 그 병력 안 빼겠어요?
어차피 한미 방위 조약 뭐 체결돼 있고 하니까.
그러니까요.
네.
예. 그래서 그 얘기는 하시더라고요. 저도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어찌됐든 뭐 그런 불편한 부분도 있고 뭐 하겠지만 전체적으로는 제가 그 전에 주한미군 사령관들도 몇 분 인터뷰를 해보고 한 적이 있는데 대부분은 전작권 전환을 하는 것 자체는 뭐 당연히 미래에 언젠가는 해야 되겠지만 한국이 아직은 받을 준비가 되지 않은 것 같았다라는 게 몇 년 전까지도 그런 말씀을 공통적으로 하는 걸 봐서 이건 어떤 정치적 문제가 아니라 한국군에 대한 미군들이 한국군을 보는 평가에 대해 있어서는 조금은 한국이 홀로 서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뭐 우리가 단순히 북한만을 상대로 한다면 그렇겠지만 한반도에 전쟁이 벌어지면 6.25 때와 같은 지금 또 러시아도 있고 중국도 있고 이런 상황을 다 생각을 해봤을 때 과연 한국이 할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조금 의문을 가지는 것 같긴 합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좋은 말씀 많이 주셨는데 끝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 뭐 관세 문제를 저희가 지금까지 저도 뭐 달란트 투자에 나오면서 이런 문제 저런 문제 많이 했는데요. 이제 관세의 문제의 막은 좀 어느 정도 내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 관세의 막이 내려가면 그 다음에 어떤 트럼프 대통령은 절대 이 관세의 막이 내려갔다고 이걸로 끝내지 않을 거거든요. 이 관세를 어떤 그 근거를 잡아서라도 뭐든지 다른 걸로 또 다른 관세를 매기거나 또 다른 수출 통제나 제재의 시대로 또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 4년에 한 1막이 어느 정도 내려가게 되는 거고 이제 그 다음에 어떤 것이 내려올까? 저는 개인적으로 수출 통제와 제재의 시대. 그리고 이제 관세는 융단 폭격이었다면 이제 다시 이제 지휘부나 필요한 거를 타격하는 어떤 그런 정밀 타격의 시대가 다시 또 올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또 첨단 제품들, 우리 주력 상품들이 다 거기에 걸려가고 있기 때문에요. 그런 부분을 앞으로 좀 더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그런 부분이 좀 기업들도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해놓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일단 관세 협상이 마무리가 된 지금 1라운드는 끝난 것 같습니다. 말씀 들어보니까. 하지만 2라운드, 3라운드는 더 큰 게 또 올 수도 있고, 그다음에 뭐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열강 약간 제국주의로 가는 그런 측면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정말 이 상황에서 리스크를 잘 파악하고 기회를 잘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투자 시대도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조의준 대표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